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국내 유일의 스포츠형 세단 스팅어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가솔린 2.0 터보 엔진을 장착한 프라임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편리하고 안전한 주행을 위한 드라이브와이즈, 또 천장이 까맣죠. 아주 세련된 또 디자인을 위한 루프 스피킹까지 추가 옵션도 굉장히 잘 해놓은 그런 차량 갖고 나왔고요. 자, 이 차량은 2018년 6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53,000km, 1년에 10,000km밖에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아주 도시적이고 젊고 세련된 감각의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안 보이시죠? 이 현장에서 보시면 광이 번쩍번쩍합니다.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 본네트에 이 후드 가니쉬가 이 디자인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런 모습이죠. 이 차량 짧은 키로수답게 이 본네트에서 제가 아무리 이제 꼼꼼하게 찾아봐도 이 돌핀 자국 하나 없이 완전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너무 관리가 잘 된 상태로 보존 중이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 가장 하얗고 가장 밝고 가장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projection LED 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백화현상이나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전면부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이 스포츠형 세단답게 이 범퍼가 굉장히 이 에어댐을 달아놓은 듯한 굉장히 예쁘고 세련된 그런 모습 연출해주고 있고요. 이 라디에이터 그릴하고 이 밑에 범퍼하고의 이 디테일이 똑같죠. 현장에서 보시면 너무 예뻐요. 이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 되죠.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이 칼라가 이 화이트와 이 블랙과 이 다크 크롬의 콤비 조화가 굉장히 예쁩니다. 현장에서 보시면 너무 좋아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A급 상태고요. 이쪽에 air breather. 고속주행 시 이 타이어에 그리고 휠에 또 열이 발생이 되면 이 바람이 들어와서 이 열을 식혀주고 다 사용한 그런 바람은 이 뒤로 빼주는, 이 디테일만 예쁘게 되어져 있는 게 아니라 다 기능이 있는 것들이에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타이어 상태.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한 80% 이상, 한 90% 정도 남았고요. 휠도 스포츠형 세단과 잘 어울리는 굉장히 크고 굉장히 예쁜 이 투톤 알로이 휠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외관에서 나오는 작은 흠집이라도 있으면 제가 다 공지해 드릴게요. 이 다크 크롬의 이 콤비 조화가 너무 예쁘죠. 좋습니다. 자, 도어에서 나오는 뭐 문콕 자국이나 돌틴 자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썬팅 상태도 반반사 필름이에요. 네, 고급 필름으로 세팅 잘 해놓으셨습니다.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운전하실 때 차선 변경하실 때 좀 안전하게 변경하시라고 후측방 감지 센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이 사이드 미러의 이 마감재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예쁘죠. 전부 다 이 콤비예요. 이 다크 크롬이 이 전부 다 콤비로 되어 있어서 이 현장에서 보시면 되게 예뻐요. 자, 도어 안쪽 또 체크해 볼게요. 브라운 시트입니다. 칼라도 너무 예쁘고요. 우리 고객님 사용감 봐주세요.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너무 좋습니다. 안쪽에도 보시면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후측방 감지 센서, 주유 버튼 여기 있고요. 좀 꽉 차 있죠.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주름도 하나도 없어요. 이게 가죽이라 좀 사용 조금만 해도 주름은 가격이 마련인데 주름도 하나도 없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칼라가 너무 예뻐요. 조금 이따 인테리어 또 제가 좀 소개해 드릴 때 또 기대가 됩니다. 자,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기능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차 예쁘죠? 이 뒤쪽에서도 따로 공지해 드릴 거 없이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 곳곳에 이 PPF 필름 한번 찍어 주실래요? 요쪽, 요 하단 부위 이 PPF 필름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고가예요. 전 차주님이 이렇게 애정이 없으면 잘 안 하시거든요. 관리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좋습니다. 자, 뒷타이어 한 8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완전 A급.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이 휠이 커서 이 스포츠형 세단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좋습니다. 자, 리어 썬팅 부분 체크 한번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필름도 이 루마 또 프리미엄 썬팅 중에서도 프리미엄 라인인 버텍스 굉장히 고급 고가의 필름으로 세팅 잘 해놓으셨어요. 자, 리어 램프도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따로 공지해드릴 거 하나도 없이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범퍼 하단 부위에도 스포츠형 세단답게 검정색 몰딩하고 이 듀얼 머플러 적용을 해 놓으셔서 굉장히 좀 스포츠카 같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 고객님들 이 전체적으로 외관을 보면 이쪽에 이렇게 매끈하게 트렁크까지 일자로 쫙 빠져 있어요. 이 현장에서 딱 보면 그냥 스포츠카 같아요. 굉장히 예쁘고 세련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또 어떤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이게 스포츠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트렁크를 사용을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완전 신차 컨디션 그대로 모습이고요. 여기 밑에 또 열어보시면 이렇게 언더 트레이 잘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잘 안 쓰는 짐들 또 깔끔하게 또 수납할 수 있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스팅어 관련된 책자들 또 이쪽에 있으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이쪽에 luggage가 또 되어져 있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또 잘 안 쓰는 가벼운 짐들은 위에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끔 그런 부분까지 세팅 다 되어져 있는 거예요. 좋습니다. 자, 쭉 볼게요. 외관에서 나오는 뭐 특별한 공지사항 없고요. 자, 뒷타이어 한 80% 이상 남아있고 휠 완전 A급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아주 지금 공지해드릴 게 하나도 없는데, 아유, 요거라도 공지해 드릴게요. 자세히 보면 지금 고객님 보시고 계시는 시선이 한 10cm거든요. 여기서 정말 자세히 보시면 살짝 긁힌 그 정도가 다예요. 뭐 당연히 한 1m만 떨어져도 아예 안 보입니다. 관리 상태가 이 정도로 좋은 거예요. 자, 썬팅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측면에서 외관을 이렇게 보면 돌진 자국이나 물콩 자국 이런 게 되게 잘 보이거든요. 제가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무 좋죠. 자, 앞 타이어도 한 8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왓차 영상만 보시고 이렇게 먼 곳에 계시는 분들은 비대면 요청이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뭐 당연히 뭐 이렇게 받아봤을 때 또 아, 너무 잘 받아봤다고 인사도 좀 잘 해주시고 이렇게 많이 또 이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 역시 제가 제 이름을 걸고 제 얼굴을 걸고 이 먼데 계시는 분들 비대면으로 이제 보내드려도 100% 만족해 할 만한 그런 상태입니다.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Yeah. I'm taking 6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Don't know how to stop when I'm feeling this way, so I'm taking 6 shots till I'm feeling okay. I think I'm going crazy, don't think I'll get home safe.
스팅어 가솔린 2.0 터보 프라임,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동을 걸자마자 아주 강한 힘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나고요. 당연히 가솔린 차량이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떨림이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제가 리뷰하기 전에 이 시운전을 좀 한참 해봤는데 이 차가 8단 미션에 2.0 터보 엔진을 장착하고 있잖아요. 굉장히 주행 질감이 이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고 굉장히 스무스하고 아주 미끄럽게 운전하는 재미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뭐 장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센터에는 TFT LCD 클러스터를 포함한 양쪽 옆에는 슈퍼비전 계기판이 이 시인성이 굉장히 좋게 아주 깔끔하게 내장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이 차량 53,000km밖에 안 탔잖아요. 그 전 차주님이 굉장히 아껴서 잘 타신 차량이거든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칼라도 이 브라운색이라 되게 예쁘고요. 좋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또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잘 되어져 있고, 이게 차간거리죠. 앞차에 있는 차를 스스로 인지를 해서 앞차의 속도에 맞춰서 뭐 빨리 가거나 천천히 가거나 내가 악셀이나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스스로 운전을 잘 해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이렇게 반자율 주행되는 이런 차량들은 보험을 드실 때 또 보험 할인 혜택까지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포츠형 세단답게 이 뒤쪽에 paddle shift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돌출형으로 잘 되어져 있고, 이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운전하시면서 이게 고개를 떨구지 않고 눈동자만 딱 돌리면 보일 수 있는 그 위치에 아주 세팅이 잘 되어져 있고요. 내비게이션 뿐만 아니라 당연히 이렇게 기능들도 되게 많죠. 간략하게 보여드리면 메뉴 들어가 보시면 폰 프로젝션, 휴대폰에 있는 카카오맵이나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그런 기능 말고도 여러 가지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되게 많아요. 우리 고객님들 운전하시면서 이 기능들을 좀 최대한 활용을 하시면 편리하기도 편리하겠지만 굉장히 좀 즐거운 그런 드라이빙이 될 것 같습니다. 밑으로도 보시면 에어 벤트가 좀 벤츠 같죠. 이렇게 동그란 타입의 아주 예쁘게 세팅이 잘 되어져 있고요. 사용감 같이 봐주세요, 고객님들. 이 브라운 시트가 이 전체적으로 이 인테리어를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잘 연출해주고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이 버튼들도 굉장히 좀 고급차답게 전부 다 이 리얼 메탈을 사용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좀 세련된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버튼들도 굉장히 커서 조작하시 편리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밑에 공조장치도 보시면 온도 조절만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로 되어 있고요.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죠. 요 밑으로도 보시면 이 하이 글로시라 이게 사실 이 하이 글로시가 예쁘기는 한데 작은 충격에도 흠집이 잘 나는 그런 마감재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이에요. 그냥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과 함께 USB 단자, 폰 프로젝션이나 USB 음악 들으실 때는 요거 쓰시면 되고요. 휴대폰 충전하실 때는 이쪽 시가잭이나 이쪽 USB 단자, 세팅 되게 잘 되어 있죠. 여기 기어 노브 쪽도 보시면 이 브라운과 이 블랙의 콤비 조화도 되게 좋고요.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자, 전자식 파킹 시스템, auto hold, TCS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로 되어 있고, 핸들 열선, view 버튼, 요거는 stop and go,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 열어보시면 이렇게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 우측 시트도 보시면 우측 시트는 사람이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아요. 뭐 작은 주름이나 사용을 했던 흔적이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좋죠. 이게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 중고차라고 다 같은 중고차가 아니죠. 이 전 차주가 이렇게 애지중지 쓸고 닦고 이렇게 관리를 잘 해놓으신 요런 중고차 사셔야 돼요, 고객님들. 너무 좋습니다. 자, 당연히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전 차주님이 전부 다 장만해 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은 다 누리시기만 하면 돼요. 너무 좋죠. 2열 넘어가서 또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팅어 가솔린 2.0 터보 프라임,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컨디션 체크 좀 해주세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신차 보는 것 같아요, 고객님들. 뭐 2018년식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주름도 하나도 없죠. 그냥 새 거예요, 새 거. 너무 좋습니다. 이 브라운 시트가 이 전체적인 인테리어의 이 완성도를 딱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눈이 굉장히 즐겁습니다. 스포츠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이 무릎 공간 보이시죠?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로 많이 빼놓은 거거든요. 스포츠형 세단의 단점이 2열 공간이 되게 부족하잖아요. 이 차량은 그냥 웬만한 성인들 이렇게 편안하게 쓸 수 있게끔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착좌감은 당연히 그냥 새 소파에 앉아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이 쿠션감도 조금 남달라요. 엉덩이가 좀 이렇게 착 달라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너무 좋습니다. 당연히 뭐 헤드룸 좀 넉넉하고요. 이 센터헤드 보시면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송풍구도 이게 좀 벤츠를 따라 만든 것 같아요. 디자인이 되게 예쁩니다. 요 밑으로는 시가잭, USB 단자 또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휴대폰 충전할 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잠깐만 여기 좀 봐주실래요? 아, 뭐 묻은 건가요? 아, 뭐 묻은 것 같은데? 아닙니다. 제가 억지로라도 뭐 하나 찾아가지고 지금 공지해드리려고 좀 노력할 정도로 차가 너무 좋아요. 너무 깨끗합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팅어 가솔린 2.0 터보 프라임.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이 화이트 바디에 브라운 시트에 뭐 작은 거 하나 공지해드릴 거 없이 너무너무 A급 상태인 그런 차량 소개시켜드렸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642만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이렇게 예쁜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2,130만원, 2,130만원에 이 예쁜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스팅어 뭐 디자인도 예쁘고 성능도 좋고 뭐 아주 빠지는 거 없이 너무 좋은 차량인 거 다 아는데 이 신차 때 좀 이 출고 가격이 좀 많이 부담스러웠잖아요. 이렇게 2,130만 원이면 굉장히 좀 합리적이고 좋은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비슷한 등급의 차들, 뭐 소나타가 있고 K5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차들이 있는데 그런 차량들 이렇게 구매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 이 많이 많이 비교를 해보세요. 요새 유튜브도 그렇고 이 중고차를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플랫폼도 되게 많은데 사실 좀 사진으로는 되게 예뻐 보였는데 실제로 가면 굉장히 흠집이 많고 좀 사용감이 많은 그런 차들 되게 많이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이 차량은 먼데 계시는 분은 올라오지 마세요. 왓차 회사와 제 얼굴을 걸고 제 이름을 걸고 이건 100% 아니 200%까지 충분히 만족해야 할 만한 그런 차량이라는 거 제가 장담합니다. 저희 왓차는 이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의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우리 고객님들 구매 후에 100% 만족해야 할 만한 정말 좋은 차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또 판매하실 때 저기 전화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홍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